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부활절 지나고 새로운 한 주를 보내고 있는데 모두 모두 평안하십니까? 오늘도 우리가 예배하던 성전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 나누고 아, 오늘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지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큐티하는 생명의 삶, 아, 신명기 오 장 이십칠 절 말씀 한 절만 함께 좀 나누고 싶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지도자였던 위대한 지도자죠. 모세가 호렙산에서 하나님 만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십계명을 받는 장면, 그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말씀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말하는 겁니다. 이십칠 절, 신명기 오 장 이십칠 절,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이 말씀 읽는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의 지도자였던 모세에게 하는 말, 요청인데, 이 말씀 읽으면서 아, 우리 교회가 이랬으면 좋겠다. 우리 교회에 주시는, 오늘 우리 교회에 주시는 비전의 말씀처럼 들렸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은 대로 다 백성들에게 전하고 백성들이 그대로 행하고 지켰다. 두렵고 떨리지만 담임 목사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듣고 들은 대로 그대로 백성들에게 전하고 성도들에게 전하고, 그리고 온 교회 성도들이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지키는 것, 이것이 우리 교회의 비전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묵상과 기도를 오늘 아침에 해보았습니다. 지난 주간 설교를 통해서 말씀이 현실이 되는 삶에 대해서 아브라함의 이야기, 이삭이 태어난 이야기, 그 무엇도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임을 부활절에 함께 고백하고 싶었는데요. 내 삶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간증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부활주일 아침에 우리 성도님 가운데 한 분이 교회로 제게 선물을 하나 보내주셨는데요. 책이 하나 소포로 주일날 아침에 도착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팀 컬러가 쓴 Prayer라는 책이 도착했더라고요. 아직 다 읽지는 못했고요. 어, introduction과 첫 번째 장 조금씩 읽어가고 있는데요. We are not going to make it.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어, 다르게 번역하면 기도밖에 할 수 없을 때, 그때 기도, 기도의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다. 이렇게 시작하는 책인데 좀 관심 있게 함께 읽으면서 우리의 기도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기도밖에 할 수 없을 때, 더 이상 인간의 몸으로 아들을 낳을 수 없을 때, 그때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거죠. 엘리야가 삼 년 육 개월 동안 가뭄 속에 메마른 땅에 비를 내리는 것도 하나님만 하실 수 있게끔 일부러 상황을 그렇게 만드는 거죠. 나무를 쌓고 번제물을 쌓고 하나님께 기도해서 불을 내려달라고 기도하기 전에 물을 먼저 뿌립니다. 두 번, 세 번. 도랑에 물이 꽉꽉 찰 때까지, 나무가 다 젖을 때까지, 그 누구도 인간은 불이, 불을 붙일 수 없을 때까지 그렇게 물을 붓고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불을 붙일 수 있는 시간, 하나님의 시간이죠. 아, 요즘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많지 않습니다. 정말 우리가 살다 보면 우리가 기도밖에 할 수 없을 때, 그것이 답답한 것이 아니라 기도만 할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기 원합니다. 저희 교회 최근에 등록한 새로운 가족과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아침에 응답받은 내용인데요. 이 가정에 기도 제목이 있었고 자녀들과 관련된 기도 제목이었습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도 어, 모든 것을 다 알아보았는데요. 아무리 찾아보아도 해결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도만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전화통화를 하면서 방법이 없습니다. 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될 데드라인이 어, 지난 수요일이었는데요. 화요일 밤 열 시가 넘어서 어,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하고 그 마지막 순간 수요일 오전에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을 경험하면서 그 성도님께서 제게 하신 말, 정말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밖에 하실 수 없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 물론 저는 그 말씀 들으면서 하나님 앞에 그리고 그 성도님께 참 죄송하다. 더 미리 도와드리지 못하고 더 미리 해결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죄송한 마음과 안타까운 마음이 있었는데 그분께서 아 정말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시간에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셨다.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이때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이때에 정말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일, 놀라운 기적들과 은혜가 우리 교회와 여러분들 가정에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요일 우리 교회 기도 제목은 가정과 자녀들 위한 기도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가정이라는 든든한 울타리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보다 가족을 먼저 생각하는 여유를 주시고 아끼고 사랑하며 믿음으로 하나 되게 하옵소서. 물질적으로 풍요하기보다는 마음의 풍요가 더 소중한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이기적인 마음 때문에 가족 안에서 서로 상처 주거나 고통 주지 않게 하시며, 우리에게 없는 것, 부족한 것, 못하는 것 때문에 불평하기보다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것, 작은 것이라도 새롭게 발견하며 감사할 수 있는 여유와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녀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 내가 낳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그리고 우리 가정에 주신 선물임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 아이들이 잘 자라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며 건강하고 지혜롭게 하시고 사명을 찾아 올바르게 살아가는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